안녕하십니까? 이노캐탈리스트 김동진입니다. 오늘은 많은 창의 컨설턴트들이 손꼽는 사다리 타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다리 타기는 일반적으로 laddering 혹은 추상의 사다리로 불리는데요. 그 기본 구조가 지난번에 다뤘던 열매와 뿌리, 왜와 유사합니다. 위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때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목적이 무엇인지 왜? 라는 질문을 던져 주제에 대한 추상의 정도를 높여나가고 더 이상 추상적일 수 없을 때까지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라는 질문을 던져 구체적인 해결안을 얻는 방법입니다. 열매와 뿌리를 찾는 방법이 왜, 왜 방법이라면 사다리 타기는 왜, 어떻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 다뤄왔던 도시락 문제 중 컨퍼런스 중식 도시락에 대한 사다리 오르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먼저 왜 컨퍼런스에 중식 도시락이 필요한가? 라는 목적의 질문을 던지면 오후 컨퍼런스를 듣기 위해서 라는 답변도 있을 수 있지만 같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라는 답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오후 컨퍼런스를 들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도 들어야 할 주제 발표가 있어서 라는 답변과 리포트를 써야 한다는 답변이 있을 수 있죠. 마찬가지로 왜 주제 발표를 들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는 지식과 경험을 쌓기 위해서 혹은 주제 발표자와 네트워크를 쌓기 위해서 라는 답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주제에 대한 목적을 밝혔으면 그 다음은 그 목적을 어떻게 달성해 나갈 것인지 답변할 차례입니다. 지금 다루고 있는 예에서는 크게 네 가지 목적으로 컨퍼런스에 왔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지식과 경험을 쌓기 위해서. 두 번째, 주제 발표자와 네트워크를 쌓기 위해서. 세 번째, 리포트를 쓰기 위해서. 네 번째, 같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 중에서 네 번째, 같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컨퍼런스 주관자 혹은 호텔 측의 입장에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지 아이디어를 발상해 보겠습니다. 방법은 왜? 라고 질문하는 대신 어떻게 혹은 어떻게 하면 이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면 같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과 교류하게 할 수 있을까 정도가 되겠죠. 그 답변도 너무 어렵지 않게 단순하게 하면 됩니다. 일례로 같은 관심을 갖는 사람들을 한 자리에 모은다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을 한자리에 모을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하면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자리를 마련한다 라고 답변할 수 있습니다. 또다시 어떻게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면 같은 관심을 가진 사람들끼리 식사를 하도록 한다 라고 답하게 될 것이고, 이에 대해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끼리 식사하게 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면 같은 관심을 가진 사람들끼리 식사 자리를 배치한다 라고 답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끼리 식사 자리를 배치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면 컨퍼런스 등록 시 관심사가 무엇인지 물어본다 라고 답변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답변을 얻게 되면 이때부터는 아래서부터 위로 하나씩 행동을 해나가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사다리 타기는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나 주제의 목적을 밝히고 그 목적에 부합하는 해결 아이디어를 동시에 도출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현업에서도 아주 유용합니다. 오늘 다룬 컨퍼런스 중식 도시락 문제의 경우 목적이 무엇인지 밝히지 않고 아이디어를 발상하게 되면 본인들이 원하는 아이디어를 해결안으로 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락 메뉴를 스시와 같이 비싼 것으로 대체한다든지 아니면 후식을 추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컨퍼런스 주관자가 좋아하기 어렵습니다. 주관자가 받아들여도 참가비가 오르면 참가자에게도 마이너스고, 참가자 수가 줄면 호텔의 전체 매출액도 감소할지 모르죠. 그래서 주의해야 할 건 어떻게 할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발상할 때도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나 주제의 목적이 무엇인지 먼저 명확히 하고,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의 범위도 함께 명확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잘 풀리지 않는 어떤 문제에 직면했다면 사다리를 타고 높은 곳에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무엇을 위해 이 문제를 풀어야 하는지 알게 될 것이고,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고민하며 사다리 맨 끝까지 내려오는 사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이미 결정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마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면 사다리를 타고 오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오르고 내린다고요? 왜라고 오르고 어떻게로 내려오면 됩니다.